안녕하세요. 저는 원찬티비 원찬입니다. 저는 풍경 캠핑장에 와가지고요. 마시멜로우를 구워 먹어봐요. 자, 마시멜로우를 구워 먹는데 불을 쓸 땐 조심해야 됩니다. 조심조심. 어우, 왜 손이 탄 느낌이지?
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어, 너무 가까이 할 필요 없어요.
이게 아예 안 구워진 것 같은데요? 잠깐만, 여기서, 여기에서 천천히, 천천히, 천,
구워졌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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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, 보여줘봐요.
됐습니다.
먹, 보여주세요.
자, 입으로 살짝 이렇게 뜯어보세요.
먹방.
됐나요?
음, 맛있어요, 진짜. 저는 안에가 딱 녹은 부분이 마시멜로우가 딱 맛있습니다. 음, 음, 음.